어, 이게 개화산 그 방화동 근린공원에 있는 개화산 어, 맨발길에 나왔습니다. 근데 어, 지팡이 같은 걸 짚고 계셔서 이게 뭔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
추울 때는 이렇게 하시면 돼요.
네, 추울 때 어떻게 딱
이렇게 지키만 있어도 돼요.
짚고 느낌이 어떤가?
양말 신고,
어우, 구리, 구리 지팡이다, 그제? 구리 지팡이로 발은, 발은, 발은 구멍 뚫었고요.
예, 발을 살짝 안 틀어도 되는데요.
어, 살짝 뚫었구나.
예, 살짝 틀었어요.
살짝 뚫어가지고. 이래 하신 지 얼마나 되셨습니까?
한 일 년 됐어요.
일 년. 그래서 뭐 좋아진 거는 뭐가?
예, 그런 거는 이제
좋아진 건 어떤 거?
말을
아, 예, 알겠습니다. 아, 하여튼 열심히 맨발에 그 추운데도 맨발 어싱하는 거를 좀 나름대로 방법을 강구하셔서 하시는 분을 만났습니다. 응.
됐으면 양쪽으로 하는 게 좋아요.
어, 음.
양쪽으로 해야 왔다 갔다 왔다. 이거 뛰면은 이쪽이 접지가 안 되잖아요.
그렇지, 그렇지.
그러면 백 퍼센트가 되죠.
음, 어. 아니, 근데 시원하고 좋은데요?
예,
기분, 기분은 어때요? 좋아요?
좋아요.
기분 좋고? 어, 이거 근데 가격은 비싼가요? 집, 구리집.
원래 이거 저 친구가 건축하는 친구가 있어서 만들어줬어요.
아, 하나, 하나 만들어, 특별하게.
이거 한 한 달 전에.
좀 편한 지역, 뭐 강남이라든지 영남 지역에 출마하는 방법.
음, 이야, 하여튼, 구리 지팡이로, 어, 맨발을 걷는 새로운 방법.
세 번째는 좀 험지 같은 데 가서 이기는 방법인데 어느 쪽으로 선택하는 게 맞다고 봅니까?
어,
겨울에.
기회로 가면 선거 지휘를 하는 역할을 해야 된다라는 것인데 그거는 한동훈 장관이 한번 생각해봐야 됩니다.
겨울철에, 겨울철에 맞는, 그죠? 겨울철에 맞는 어싱 방법입니다.